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코로나십구 시대에서 어, 성취를 해서 중요한 것, 어, 겸손과 자기 약한 것을 수용하고 어, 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음, 그것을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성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심리 요소들이 자기 조절 잘하는 것, 자기 경영을 잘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인내, 자기 조절 인내를 그릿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어, 자기 효능감, 그리고 어떤 그 회복 탄력성, 희망과 낙관성, 그리고 자기 재능을 잘 활용하는 거, 흥미를 잘 활용하는 거, 자기 재능의 성찰적인 거, 또 몰입하는 거, 이런 것들이 성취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어, 최근에 와서 제가 좀 깨달은 거, 성취에 참 중요한 것은 오히려 겸손한 것이다. 그리고 자신의 약함을, 어, 인정하고 수용하고 오, 어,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다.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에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우리가 뭔가 성취를 하려고 하는데 주위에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가시가 많죠. 어, 그런데, 에, 오히려 그런 것까지, 에, 더 좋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컨대, 어, 고린도 후서 십이 장 구 절 십 절 보면은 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어떤 말씀이냐면은 사도 바울의 얘기인데, 에, 그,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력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 강함이라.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굉장히 이제, 어, 그 강한 걸 원하거든요. 그리고 조건을, 에, 에, 좋은 걸 원하고, 그래서 더 강해지기 원하고, 그래서 많이 성취하기 원하는데, 오히려 이제 우리를 힘들게 하는 가시가 우리에게 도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의 가시, 물질 문제의 가시, 인간 갈등의 가시, 속썩이는 자녀들, 양들의 가시 등이 이제, 에, 에, 도, 좀 도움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 한류 차원에 봤을 때, 어, 미사일이나 여러 가지 쓸데없이 공격성 표출하는 북한이라든지 우리나라가 지금 분단 상황이라든지 우리 우리가 지정학적으로 이런 강대국이 끼어 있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사실 우리 한류의 가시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 꼭 나쁜 것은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가시 때문에 겸손하게 되고 깨어있게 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감사할 조건이고 우리가 좀 더 우리 자신과 우리나라와 세계를 위해서, 어, 좋은 성취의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어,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굉장히 우리가 어, 어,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고 오히려 겸손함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게 될 때 우리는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참 유익한 그런 성취를 많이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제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가 오히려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가시가 없고 어, 우리가 너무나 그로 말미암아 교만했을 때 사실은 굉장히 이제 우리가 악한 인격이 되고 어, 좋은 삶을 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나쁜 어떤 그 성취를 가져옴을 제가 어, 어, 생각이 됩니다. 특별히 이제 제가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가지고 그 강한 남자들이 굉장히 강한 것 같지만 오히려 코로나십구에서 나쁜 성취, 그래서 자기 개인뿐 아니라 그 나라와 그 사회에 굉장히 이제 그, 그 나쁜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대체 실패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한병 처리한 사람이 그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 지금 필요 사회다. 어, 무한 경제 사회에서 자기를 닥달하면서 우리가 강한 사람, 스펙 좋은 사람, 어, 굉장히 이제 능력이 많아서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지만 어, 그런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 오히려 이제 권력 중독에 빠지고 오만해지면서 어, 자기 자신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 착각하면서 오만해지는 세계를 보다 보니까 코로나십구 대책도 어, 저 제대로 어, 그 대처 못하고 트럼프 같이 자기 잘못했고 다른 이웃에 대해서 경멸과 희생양 삼기나 그렇게 함으로써 어, 이 오히려 이제 그 아주 그 많은 그 어떤 그 실패를 가져오고 오히려 이제 오만과 어, 오만을 말미암아 몰락을 가져오는 것을 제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성취를 하기 위해서는 겸손의 기술을 가져야 되겠구나. 그리고 정말 내 자신뿐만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공동체에 이바지하기 위해서는 내 약함을 더 어, 자랑하고 오직 하나님을 더 어, 의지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제가 성경에서 사도 바울과 반대되는 어, 뭐냐 하면은 저 강한 것을 추구하고 너무 교만을 추구, 어, 교만했던 사람들을 실패를 조금 얘기할까 합니다. 음, 어, 사실 그 이 제가 볼 때 그 일단 신화적으로 보면은 이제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그 비극 신화에서 히브리스 교만, 히브리스 교만이라거든요. 이 교만이 굉장히 이제 사실은 문제가 된다는 얘기인데 그 어떤 신화는 즉시 그 영웅들의 교만이 오히려 신들의 그 복수를 가지게 되고 신들에게 어떤 염려를 끼치게 되고 결국 그 그 영웅들의 몰락을 보여주는데, 어, 그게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예, 셰익스피어의 작품 속에서도 그 예컨대 이제 맥베스 같은 그런 작품 보면은 권력에 눈이 먼 남자가 아, 어, 결국 그 뭐냐 하면 실패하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데, 어, 이제 그 역사를 보면은 이제, 이제 알렉산더부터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알렉산더 대왕이 생각보다 굉장히 좀 이 뭐냐면 교만했다고 이렇게 합니다. 음, 알렉산더는 술에 취해 페르시아 수도 펠리세폴리스에서 불을 지어 파괴했고 아버지인 필리포스 왕을 너무 과분하게 칭찬했도록 충직한 부하 클레토스를 죽여버리기까지 예, 이렇게 교만했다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결국 그가 많은 성취를 했지만 나중에 결국 이제 실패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보면은 이 알렉산더와 비슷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어 제가 보니까 그 나폴레옹 같습니다. 나폴레옹도 보면은 이 자기적 성격장애자죠. 트럼프도 자기 성격장애지만 너무 이제 자기가 어 그 이제 그 좀 오만에 빠졌던 것 같습니다. 근데 천팔백십일 년에 에, 에, 바이에른 장군들이 다음과 같이 선언했다고 합니다. 삼 년만 더 있으면 나는 이 우주의 지배자가 될 것이다. 그런데 이제 이 사실은 이제 이 나폴레옹이 권력에 도취되어 있었고 권력 중독에 빠졌었는데, 어, 이제 트럼프처럼 자신만의 고유한 가치를 과장 오만하며 다른 사람 후견히 행세를 하며, 어, 자기 칭찬에 연연하며 뭐 자신이 다른 사람이 올린 업적을 제 것으로 이제 만들지만 또 잘못은 자기 잘못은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지만 사실은 이 트럼프처럼 어, 사실은 이제 결국 그 실패하게 되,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 그리고 이 그 이 알렉스 알렉산더와 이 나폴레옹의 특성이 뭐냐 하면은 이제 신경과학이나 뇌과학적으로 보면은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같은 물질들이 유입되면서 어, 저, 그, 뇌의 강력한 통제 메커니즘이 활성화되면서, 어, 이 뭐냐면은 자기를 도취시키는 상태에 많이 빠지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타인의 칭찬을 받을 끊임 노력하게 하고, 어, 그, <coughs> 그렇게 하면서 이제 권력 중독에 빠진다고 이렇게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그, 이, 정말 좀 더 자기가 강해질수록, 어, 높아질수록 권력 중독을 좀 더, 어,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스페인 이후에 영국과 네덜란드가 어, 왜 그 대단한 성취를 하지 못하고 세계 에, 무역의 성취에서 도태됐냐 하면은 그들이 오만해서 어, 이제 교육을 집단시키면서 어, 어, 또 여러 가지 경험들을 업신여기면서 그러면서 선원들을 이제 처우는 나쁘면 학대하면서 오만하게 동인회사 등을 격려하면서 결국 비효율적으로 운영하면서 부정부패도 많이 하면서 결국 망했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어, 보니까 아, 그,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동양 쪽으로 넘으면은 그 신, 아, 시진핑, 진시황 있죠. 진시황이 굉장히 이제 에, 자기 나라의 모든 책들을 불태우고 사십, 백육십 명이 되는 학자들을 생매장했는데 그 불로 상, 장생의 그 불로초를 또 그 저 사람을 믿고 그걸 추구한 사람이죠. 어, 그리고 어, 이 진시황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자신은 신과 같은 능력이 있다고 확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초자연적인 존재들과 같은 반열이 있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전국에 탑을 쌓게 했고, 어, 또 그렇게 했는데, 물론 그런 과정에서 어, 칠십만 명의 그 노동자를 동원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제 시진, 어, 진시황의 그 자격적인 망상, 이런 어떤, 어, 이런 것들 또 본받은 사람이 마오쩌둥이죠. 그래서 마오쩌둥은 진시황의 통치술에 에, 에, 감복해가지고 천안문 광장에 마오 대형 초상화를 이제 걸리게 했는데, 에, 마오는 이미 청년 시절부터 중국 인민을 부정적으로 보았고 많은 민중을 추구한다 했지만 사실은 그 중국 인민이 굉장히 무기력하고 편협하며 노예 상태에 만족 살아가는 그런 인민들하고 평가절하면서 어, 그는 어, 또 살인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는 계율을 어겨도 양심 가책을 느낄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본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그가 그 뭐냐면은 미-, 어, 중국을 지배했지만 제가 볼 때는 마오쩌둥이 중국에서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성취들을 해왔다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최근에 시진핑이 사실은 마오쩌둥을 본받으면서 자기를 이제 굉장히 이제 신격화하고 우상숭배하고 너무 높이는데, 에, 제 개인적으로는 결국 시진핑 때문에 중국의 성취는, 어, 역사적으로 봤을 때 뭔가 이렇게 뭐 대단한 것 같지만 끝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 자기가 너무 교만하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처음엔 잘 된 것 같지만 끝에 성취가 나폴레옹도 그렇고 뭐 알렉산더도 그렇고 저 마오쩌둥도 그렇고 것처럼 시진핑도 굉장히, 어, 성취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제 징기스칸도 사실은 좀 이렇게 권력 중독에 빠졌고, 어, 좀 그런 면이 있었지만, 어, 어, 스탈린도 사실 그렇죠. 스탈린도 보면은 그 굉장히 좀 뭐냐면 반색 성격장애인데 자기 성격장애 경향도 약간 있었죠. 공포 정치를 했고 많은 사람들을 이제 힘들게 했는데, 에, 뭐 그렇게 하면 이제, 에, 히틀러 외에도 또 니콜라이 차우세스코, 사담 후세인 이런 사람도 있겠는데, 어, 그 이라크의 후세인 같은 경우는 메시아 되겠다는 욕심과 고피 풀린 공격성을 가지고 있었으며, 어, 양심의 가책으로는 전혀 모르는 편집증 환자였던 그 특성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 다른 독재자들과 마찬가지로 어, 그 자기 뭐 동상도 세우고 권력에 예, 굶주린 사람이었죠. 그래서 이제 결국 그렇게 아주 이라크가 또 망했죠. 그 다음에 루이 십사 세, 루이 십사 세가, 사 세가 베르사유 궁전에서 육천만 명의 신하를 거느리고 화려한 궁정 생활을 누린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백성들에게 좋은 취향이 무엇인지를 결정해 주고자 했죠. 어, 어, 그는 이제 그 뭐냐 하면은 제 기간에 그는 좋은 취향이 무엇인지를 어, 정하는 관리를 뽑아서 신은 무엇에 대해 써야 하고 어떻게 써야 하는지를 정하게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러시아 표도르 대제는 백성들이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하는지도 이제 오지랖이라 하셨는데 정해줬는데 오리엔탈 스타일의 의복은 금지되고 남자들은 반드시 이제 면도를 해야 한다 합니다. 이 사실은 다 권력 중독에 빠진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이런 사람들이 이제 뭐냐 하면은 특징들이 뭐냐 하면은 사실은 뭔가 어 처음에 성취를 하는 것 같지만 그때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권력 중독에 빠짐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가 망하거나 그 붕괴되면서 성취가 급격하게 훼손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인류 문화학자 제르미 다이아몬드는 멸망한 수많은 사회에서 그, 그 뭐냐 하면은 그, 그, 그 성취가 붕괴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통치자의 과대망상과 어떤 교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레미 다이아몬드에 의하면은 농업의 도입과 인구의 증가는 엄청난 속도로 경제를 성장시키면서 종종 통치자의 과대망상을 자극하는데 마야 문명의 통치자들은 상대방을 능가하기 위해 점점 더 화려한 사원을 세웠고 이스터섬에도 모아이 석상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러나 마야인이나 이스터섬의 지배자들도 자기들을 위협한 진짜 위협에 대항하려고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과거 사원의 구역이 열대림으로 덮여있고 이스터섬도 메말라 사막처럼 변한 오늘 이곳을 쓸쓸히 적막만 흐르는데 어, 좀 더 어, 자기 성찰적인 에, 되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가 어, 저 뭐냐면 진정한 성취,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성취를 위해서는 이런 이제 굉장히 어떤 그 자기적 성격자, 반사 성격장애자들, 에, 특별히 관련해서 우리나라 지금 우리나라 주위에 굉장히 강한 어, 남자들이 많습니다. 김정은, 시진핑, 아베, 트럼프, 또 어, 뭐 브라질의 에, 에, 소나 어, 사, 그 있죠. 대통령, 그 다음에 푸틴 등등. 근데 저는 그 강한 남자들의 결과적으로 정말 하나님 나라에 이바지하는 의미 있는 성취, 그러니까 자기가 권력이 높아지는 중요한 게 아니고 개인의 삶이나 다른 삶, 공동선의 삶, 인류를 위해서 좋은 성취를 못 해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반대로 사도 바울처럼 오히려 자기의 약함을 자랑하고 겸손할 때, 그리고 정말 그, 어, 자기가 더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을 때 우리는 정말, 어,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또 개인의 삶과 공동체를 위해서 또 인류 공동체를 위해서 의미 있는 성취를 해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여러 연약한 부분들에 대해서 오히려 더 자랑하고 그 우리 스스로의 가정 문제, 돈 문제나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 더 하나님께 기도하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의미 있고 좋은 성취들을 잘해 나가는 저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